여러분들, 저 명아주 뜯으러 왔어요. 명아주로 된장국도 끓여서 먹어도 된다네요. 맛은 봐야죠. 된장국 왠지 땡겨요. 된장국 한 그릇 끓일 거 좀 뜯어볼게요. 금방 뜯죠 뭐. 엄청 많은걸요? 와, 진짜 많아요. 아, 명아주가 이렇게 벌써 뭉탱이뭉탱이 엄청 올라오네요. 여기 다 명아주예요, 여러분. 아, 저 이거 조금 크면 묵나물 만들어야죠. 자, 오늘은 된장국 끓일 거 조금만 상태 좋은 걸로. 여러분들 명아주 아시죠? 들판 나가시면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명아주 정말 흔하거든요. 명아주 된장국 끓여볼 거예요. 금방 뜯어요. 얼마나 군락으로 자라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얼른 가서 된장국 끓여서 선보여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자연인 은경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명아주 나물 먹방을 했잖아요. 근데 구독자님들께서 명아주로 된장국 끓여도 맛있다고 해서 된장국 한번 끓여 먹어보려고요. 명아주 된장국은 처음이죠. 한번 끓여볼게요. 명아주 씻을 때 요 뒤에 하얀 분 이거 깨끗이 닦아야 한대요. 조물조물 닦으면 다 닦여요. 북어, 된장, 명아주 들어갑니다. 대파, 마늘, 명아주 된장국이 완성됐습니다. 아, 엄청 기대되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 맛이 진한데요. 명아주예요, 명아주. 이거 구독자님들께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된장국. 맛있네요, 된장국. 명아주가 된장국 재료로 손색이 없네요. 맛있어요. 아우, 명아주 된장국 맛있는데요. 저는 갈퀴나물 된장국 더 맛있었어요. 진짜. 요즘 들에 나가면 갈퀴나물 진짜 많거든요, 여러분. 된장국 꼭 드셔보세요. 어떻게 그렇게 맛있죠? 명아주? 오늘 된장국으로 몸 정화 좀 시켜야죠. 밥 좀 말아볼게요. 된장국 진짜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저 이거 전라도 젓갈김치 또 나눠 먹을래요. 진짜 이 김치, 전라도 이 젓갈김치 하나 올라간 게 맛이 10배는 맛있네요. 와, 너무 맛있다. 와, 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명아주 아시죠? 정말 들판엔 흔한 잡초예요. 근데 그게 나물도 훌륭하고요. 된장국 재료로도 훌륭하네요. 와, 아니 뭐 마트 가서 된장국 재료 살 필요 있나요? 그냥 들판에 나가면 있어요. 된장국 재료 정도는 정말 쉽게 구할 수 있거든요. 와, 정말 너무 훌륭해요. 저 이 명아주 활용한 음식 아직 안 끝났어요. 명아주 활용해서 또 음식 계속 할 거예요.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명아주 정말 된장국 재료로 훌륭하네요. 가르쳐주셔서 감사해요, 구독자님들. 명아주 나물로도 활용하시고 국도 끓이시고요. 다음 요리는 제가 다음 편에 또 올려드릴게요. 기다려주세요. 명아주 찾으러 산책 가셔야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